선호민이다. 자. 자, 오늘은 강촌으로 가서 어, 한 바퀴 돌고 별내 가서 짬뽕 먹을게요. 별내 우리 그 구독자님 짬뽕집 차린 거기 가서 먹겠습니다. 별, 저기 강촌으로 한 바퀴 돌고 코바람 좀쐬고 오겠습니다. 그럼 출발. 어, 강촌으로 갑니다. 강촌으로 돌려. 뒤로. 다들 출발 한다. 이제 조심 해라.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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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사람 말고 안 팔지. 오히려 오히려 어디려 팔아 려 오히려 오히려 오 차도 졸라 팔러, 여기 오 나50% 남았을걸? 저는 1 0남는것 같아요 너 새거고 했지? 네? 너 새거잖아 새워에요 제가? 너 아, 바꾼지 얼마 안 됐잖아 안 됐나? 기억이 안나나 얼마 안된거 같기도 하고 아, 너한 달밖에 안 됐어 <laughs> 애 많이 탔네 앞 타이어는 40% 남고 앞 타이어가 빨리 나는데 앞 타이어가 많이 닳았어 어, 이 길은 또 처음 오네 또. 여 뭔데 근데? 뭔가 처음 오는 길인데? 길 좁아졌다. 어, 좋아, 강변. 자, 오랜만에 경포, 경춘곡도를 달려봅니다. 주유소 주유소. 들어가. SK 들어가. SK. 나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. SK에서. 아이, 나도 SK에 넣어야 되겠다. 3칸 있는데. 그냥 온 김에. 얼굴까지 치어요그 정도는 아니고. 야, 그렇기 때문에 팀이 안 되지. 오늘은 고만 넣어야지. 조금만. 욕심부리다가 또 뽑는다. 또. 여기 여기다 여기다 출구가 네, 네, 여기 여기 있는데, 이게. 별로, 출구라고 써 있는데 <laughs> 네여가 출구가 아니네. 그래 야 근데 여기 신호가 걸렸어 나 <laughs> <laughs> 빨간불이야 거 가서 앞에 가서 서 있어 가 있어요 배가 들어와. 지금, 한 마리 있 어. 지금 왼쪽 눈에 왼쪽 눈에딱 돌렸 어. 지금 벌 레가 신경 쓰 이지. 자꾸 눈에 보이 니까 일단 도 착해서 닦 거나 물티슈 있 어. 여기 청평 여기는 청평. 청평에 어. 청평에 여기는 여기 유명해 차들 많더라. 다 차들야. 이그 여기 온 거. 청평에 어. 여친하고 가세. 여기는 청평 아니 청평 시내지 그냥 청평 여기가. 아, 청평 대춘아 춘천 한참 가야 되고. 아, 내뒤로쫓아오대 아, 이 도로 공개하고 나도 차. 저 대형 차들 많아서 그렇죠. 오, 나 추월하려 했더니 뒤에 차가 씨워 존나 빨리 오네코이씨 <laughs> 네. 야 자전거 조심하고 <laughs> 저 할아버지 뭐청이청한다휘청휘청해 포천에서 오면 절로 내려오잖아. 저 위에 볼까? 야, 내가 미리 온다고 그랬으면 포천에서 이렇게 왔지. 편하게. 나도 처음 온 길이야. 브레이크 잘 들어 브렘보야 브렘보 손브렘보 브렘보. 어 손브렘보 브렘보. 어잘 들어 손브렘보 손브렘보 잘 들어 <laughs> 손브렘보 출발 아자뭐새 새끼가 한 마리 저기 있어. 강촌아, 나는 간다. 잘 있어라. 아, 차 많네. 11시인데 차가 이렇게 많아. 에이. 자, 여기서 잘 들어와라. 잘 사이로. 먹어 먹어. 바로에서 바삭하고 맛. 진짜 이름이 한볼때이씨 <laughs> 나 어제 저녁도 안 먹었어. 어제요? 음. 네. 용안 짬뽕 먹으려고. 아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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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맛있네. I should drop a house on my necklace. Roll with killers, that's reckless. Cause my lifestyle's excessive. Over here, blushing. I ain't a play, I just do a lot of crushing. I'm by my paper, I can tell that she loves me. Hey. And I don't care about what the